경기 침체가 시작되면 원자재에 대한 수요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침체 국면에 접어들면 기업들은 생산을 줄이고 투자 계획을 연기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원자재 수요가 감소하며 가격 하락으로 이어집니다.
경기가 침체되면 공장 가동률이 떨어지고 건설 현장 역시 중단됩니다. 이 때문에 산업의 기초 재료인 원유와 구리에 대한 수요가 자연스럽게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 원유는 에너지 소비 감소로 가격이 빠지며 구리는 전기 및 건설 소재 수요 감소 덕분에 하락 압력을 받게 됩니다.
옥수수 선물과 유로 외환 선물 시장의 움직임도 경기 상황을 반영합니다. 옥수수 선물 가격은 최근 미국 농무부 보고서 후 급락하며 농업수급 전망에 영향을 받았습니다. 이는 경제 불확실성이 높아지면서 수요에 대한 우려가 커졌다는 뜻입니다. 한편 유로 선물은 주요 실업 데이터 발표와 통화정책 기대 변화에 따라 변동하며 글로벌 무역 환경과 경제 체력의 변화를 보여줍니다.
원자재 가격이 떨어지는 것은 단순한 가격 변동을 넘어 경기 침체가 시작됐다는 강력한 신호 중 하나로 받아들여집니다. 원자재는 산업 생산과 투자에 직접 연관되기 때문에 그 가격이 내리면 실물 경제가 위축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투자자들은 이를 주의 깊게 관찰하며 포트폴리오 조정에 나섭니다.
결국 옥수수 선물과 유로 외환 선물의 가격 변동은 실물 경제의 상황을 간접적으로 보여주는 지표 역할을 합니다. 실물 경제가 위축되면 원자재 가격 하락이 현실화되고 통화의 변동성 또한 커지면서 전체 경제 흐름을 판단하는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따라서 경기 상황을 파악할 때 이 두 시장의 움직임을 꼭 주목해야 합니다.